네, 안녕하세요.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어, 용문면 다문리, 그러니까 용문 도심에 자리 잡고 있는 고급 전원주택 단지에 나왔습니다. 단지에 어, 토지가 나와서 이렇게 현장에 나왔습니다. 일단 토지 보시기 전에 단지 내 굉장히 넓은 어, 단지 내 도로 확인하실 수 있고, 좀 보시면 상수도, 전기, 통신, 어, 우수관 다 기반시설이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지금 영상 보이는 이 토지입니다. 어, 일단 이 토지, 어, 향은 정남향에 위치하고, 어, 용문 도심 편의시설을 도보로 다 이용이 가능한 굉장히 도심 속에 위치한 고급 전원주택 단지로 보시면 됩니다. 어, 이 토지는 총 백칠십사 평입니다. 어, 전용 면적이 백사십오 평이고 도로 지분이, 어, 이십구 평입니다. 어, 이 토지는 지금 지-, 주인분께서 토지 분양한 금액에서 뭐 등기비, 그러니까 세금 정도만, 어, 그러니까 원가 수준으로, 어, 거의 의뢰를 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여기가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도심의, 어, 인프라 편의시설을 다 이용을 하시면서 전원 생활까지 병행해서 함께 다, 어, 누릴 수 있는, 어, 그런, 어, 단지 내 토지로 보시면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목공사도 다 마무리가, 어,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풍광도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, 어, 시내에서 가깝기 때문에 뭐 차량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언제든지, 어, 뭐 전철이라든지 버스라든지 뭐 마트, 막 그, 그런 모든 편의시설을, 어, 도심에서 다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총 백칠십사 평이고, 어, 이 토지는 평당 백오십에 의뢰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도심 근거리에 좀 고급 전원주택 단지 내 토지를 찾으시는 분한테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 여기서 뭐 이쁘게, 어, 전원주택 짓고, 어, 사시기 굉장히 좋은 위치에, 어, 토지로, 어, 판단이 됩니다. 제가, 어, 밖에 나가서 좀 한번 주변 한번 보고 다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단지 내 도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굉장히 넓게 차량 두 대가 충분히 그냥 교량할 수 있는, 이거 뭐 팔 미터도 넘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굉장히 넓게 해놓으셨고, 토목공사 같은 것도, 어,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해놓으셨습니다. 그리고, 어, 주택들이 이미 많이, 어, 들어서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만 걸어 나가시면 이 차선 큰 길이고, 어, 뭐 도보로 한 오 분 정도만 걸어 나가시면, 어, 용문 뭐 대형 마트라든지 이런 걸 다 이용하시기에 어, 굉장히 근거리에 위치한 그런 토지로 어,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하여튼 용문 시내에 음, 아주 고급 전원주택 단지 내에 음, 잘 정비된 토지 오늘 소개드렸습니다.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어, 제가 자세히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서빠빠였습니다.